어제 저녁부터 비가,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제법 어, 많이 온 것 같습니다. 보니까 농장에 이 양동이에 물이 제법 받친 걸 보니까 비가 제법 많이 온 것 같은데 아마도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비가 바람이 하나도 안 불고 곱게 비가 오니까 어, 좋습니다. 오늘 삼십이 일차, 삼십이 일차 되는 김장배추 어, 하고 무입니다. 무는 어제 저 가운데 골 반은 솎았는데 오늘 좀 솎으려고 했더니 비가 와서 내일 어, 솎아야 되겠습니다. 배추는 지금 어, 속이 이제 차기 시작합니다. 이제 앉기 시작하는데 어, 이 차 추비를 한 번 더 줘야 되는데 어, 내일, 내일 비가 안 오면은 이 차 어, 복합비료, 추비, 복합비료로 어, 추비를 어, 할까 합니다. 저기에 지금 배추 잎이 구멍이 어, 한 두 포기 정도 구멍이 났는데 저, 저거는 달팽이, 음, 가을에, 가을 장마매로 비가 계속 오니까 달팽이가 갉아먹어서 어, 그렇습니다. 원래는 적었는데 이제 배추 잎이 자꾸 커지니까 구멍도 어, 자꾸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올해 지금 농약 한 번 안 뿌리고 어, 배추하고 무가 아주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하루 종일 올 것 같은데 여기 지금 붉은 꽃 미산딸 나무인데 잎이 이제 단풍이 빨갛게 서서히 이제 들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스모스도 피고, 어, 이제 이 비가 그치고 나면 아마 또 날씨는 완연한 가을 날씨가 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여기 지금 앞에 있는 이 밤은 어, 자연산 산밤인데, 이건 밤송이가 큰 거 보니까 알밤이 제법 굵은 것 같은데, 어, 밑에 지금 빨갛게 떨어졌는데 어, 줍기도 싫고 그렇습니다. 어, 올해 밤을 한 백 킬로그램 정도 주운 것 같은데 오십 킬로그램는 가족들끼리 에, 나눠 먹고 오십 킬로그램는 음, 시장에, 시장에 키로에 삼천 원씩 해가지고 오십 킬로그램 해봐야 키로 삼천 원이면 십오만 원. 돈도 대단한 알밤입니다. 이제 지금 한 심은 지가 육, 칠 년, 뭐 십 년 가까이 이제 돼가기 때문에 밤이 이제 해가 가면 갈수록 더 열립니다. 내년도에는 뭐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는 줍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비가 하루 종일 올 것 같은, 음, 그런 날씨입니다.